안녕하세요. TV지식용어 박진아입니다. 여행 가는 사람들의 모습, 과거에 비해서 꽤 많이 바뀌었습니다. 가장 다른 점을 꼽으라면 아마 사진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카메라와 필름을 챙기던 시절에서 디지털 카메라로 바뀌더니 이제는 휴대폰만 있으면 끄떡없죠. 요즘 초등학생만 되더라도 과거 사진기의 모습을 잘 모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카메라, 사진기의 역사입니다. 카메라의 명칭은 아치 모양의 방을 의미하는 라틴어에서 유래됐는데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카메라 옵스큐라가 그 기원입니다. 카메라 옵스큐라는 레오나르도 다빈치 같은 르네상스 시대의 예술가들이 캔버스 위에 투사한 이미지를 스케치 가이드로 활용하기 위해 사용했던 어둠 상자였습니다. 그러다 천팔백이십육 년 프랑스의 화학자인 조셉 니엡스가 자신의 다락방에서 바라본 바깥 풍경 사진을 처음 찍게 되는데요. 이것이 현존하는 최초 사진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편 조셉 니엡스는 사진을 찍은 뒤 극장 간판을 그리던 화가 루이스 다게르를 찾아갔고 그와 함께 이를 사업화하는 일에 뛰어듭니다. 그렇게 천팔백삼십구 년 음판 사진술을 도입해 금속판에 사진을 출력해내죠. 하지만 음판 사진에는 큰 단점이 있었는데요. 바로 복제할 수 없다는 점이었죠. 그리고 그때 바다 건너 영국에 살았던 윌리엄 폭스 텔벗. 그는 어떤 용액을 고안해냈고 천팔백사십 년 카메라의 감광성이 있는 요오드와 은종이에 노출을 시킨 다음 은질산염과 같은 갈산용액으로 음화를 현상하는 과정을 특허로 등록합니다. 그는 이렇게 만들어진 사진을 티오황산 나트륨을 이용해서 영구적으로 보관할 수 있도록 조정했고 사진을 클로라이드 인화지 위에 여러 차례 출력해내면서 복제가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천팔백칠십 년대 이후 미국의 이스트먼에 의해 감광유제가 젖어있는 상태에서 촬영 현상하는 습판 사진술에서 건판 사진술로 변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만족하지 않았던 이스트먼은 무겁고 깨지기 쉬운 건판 대신 롤 형태로 말아서 다닐 수 있는 필름에 주목했고 롤필름 시스템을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천팔백팔십사 년 구월 롤필름 시스템에 대한 요소들의 특허를 받았지만 전문 사진사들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필름의 종이가 알갱이로 뭉쳐져 완성된 사진에 남아있었기 때문이죠. 이에 이스트맨은 롤필름 카메라가 실패작임을 인정하면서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을 대상으로 하는 카메라를 개발해야겠다고 생각해냅니다. 그렇게 끈질긴 노력 끝 코닥 카메라가 출시된 거죠.
이후에도 카메라는 혁신적으로 계속해서 발전하면서 더 편리하고 신속하면서 수준 높은 퀄리티로 발전했으며 현재의 수준으로 진화하게 됩니다. 사진 한 장 보면서 과거를 추억하는 일, 인간은 추억을 먹고 산다고 했던가요? 필름 사진이든 디지털이든 오늘 하루 과거의 사진들 보면서 행복한 추억을 곱씹어보는 날을 만들어보면 어떨까요? 덥고 습한 여름, 여러분의 추억으로 시원하게 날려버리세요.